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요즘 제로웨이스트 실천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계시죠? 저는 혼자 살면서부터 세상에 나 혼자만 사용하는 비닐도 이렇게나 많구나 싶어서 최대한 사용을 하지 않으려고 다회용기를 많이 활용을 해주고 있는 편이거든요. 회사에서도 직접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니면서 먹는데 일회용품의 사용은 최대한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주고 있고요. 오늘은 제가 밀프렙으로 식사도 미리미리 준비를 할 겸 제로웨이스트를 실천할 수가 있는 제품이 있어서 저도 직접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실리팟 지퍼백 일상생활 제로웨이스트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각종 중금속 테스트를 통과를 한 국내에서 100% 제작을 한 제품으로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소재의 프리미엄 실리콘 지퍼백 제품이에요. 여기 사이즈도 특대, 대, 중, 소 사이즈에 컬러는 내추럴, 레몬, 라임, 피치, 라벤더까지 다양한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원하는 디자인으로 골라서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보통 타사의 실리콘 지퍼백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 밀대로 여닫는 형태로 되어 있거나 지퍼백이지만 작은 충격에도 쉽게 열리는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짠! 이거 모양 보여드리면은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특허받은 곡선 모양의 구조로 쉽게 열고 닫을 수가 이렇게 있게 되어 있으면서도 밀폐력은 또 향상을 시켜냈다고 해요. 지퍼백 내부에 이렇게 홀을 만들어서 세 군데에서 밀폐가 일어날 수 있도록 효과적으로 밀폐 디자인을 해냈다고 하더라고요. 또한 타사 제품들은 이렇게 양끝이 접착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입구가 좁은 타사 제품들에 비해서 제품이 완전 끝쪽까지 벌어지는 개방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도 굉장히 좋고, 이게 또 짠! 이렇게 완전히 뒤집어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척이나 건조도 되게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또한 바닥면이 넓은 편이어서 이렇게 스탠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액체 보관용으로도 가능한 제품이더라고요. 이게 내열 온도가 무려 250도까지 가능해서 전자레인지는 물론이고 오븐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비드 조리도 가능하고 열탕 소독, 밥솥 조리, 냉장, 냉동 보관, 식기 세척기까지도 환경 호르몬 없이도 사용을 해줄 수가 있어서 비닐보다도 훨씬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해요. 그럼 저도 이 실리팟 지퍼백 일상생활 제로웨이스트 제품 바로 한번 사용해서 밀프렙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운동을 정말 많이 하기 때문에 단백질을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제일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으면서도 완전 식품인 게 바로 계란인데, 그래서 저는 계란찜을 정말 자주 해먹거든요.
그동안 매번 조금씩 만들기 귀찮았는데 오늘은 실리팟 지퍼백 일상생활 제로웨이스트 제품으로 미리 밀프렙을 만들어 놓으려고 해요. 우선 계란은 지퍼백마다 2개에서 3개씩 넣어주시면 되고, 전 여기에 채소는 양파를 넣어줬어요. 그리고 게맛살까지 넣어주었답니다. 후추도 살짝 톡톡 넣어주고 간은 다시다로 살짝 해주면 진짜 진짜 간단하게 계란찜 끝이에요. 먹을 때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려주기만 하면 간단하게 계란찜이 완성이에요. 먹고 났을 때 설거지도 진짜 간단하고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어디서든지 먹을 수가 있는 밀프렙이라서 진짜 편하죠? 네, 여러분 이렇게 실리팟 지퍼백 일상생활 제로웨이스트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해서 밀프렙 만들어 놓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실리팟 지퍼백 일상생활 제로웨이스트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